안녕하세요. 똑소리 나는 재테크의 똑재입니다. 요즘 연금저축이나 isa 계좌에서 월배당 이티에프를 꾸준히 모아가고 계신 분들 정말 많으시죠? 하지만 막상 월배당 ETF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짜야 할지 감이 잘 안 오고 막막한 분들도 많으실 건데요. 만약 나에게 딱 맞는 월배당 포트폴리오를 알아서 제안해주고 내가 고른 종목들로 배당 시뮬레이션까지 돌려볼 수 있다면 어떨까요? 투자가 훨씬 쉽고 효율적이겠죠. 이번에 FunETF에 그런 기능이 새로 추가됐습니다. 저도 직접 써보면서 이건 진짜 유용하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우리 구독자분들께 꼭 소개해드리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아주 따끈따끈한 FunETF의 월배당 포트폴리오 관련 신기능과 ETF 투자자가 FunETF를 어떤 식으로 활용할 수 있는지 하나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에는 똑재TV 구독자분들만을 위한 푸짐한 선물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 소개해드릴 기능은 이번에 신규로 추가된 포트래빗 기능입니다. 나에게 딱 맞는 맞춤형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주는 FunETF의 신기능인데요. 사실 월배당 이티에프에 투자하다 보면 어떤 식으로 포트폴리오를 짜야 할지 고민되기 마련인데 이 포트래빗을 활용하면 나만의 월배당 포트폴리오를 쉽게 짜볼 수 있습니다. 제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오늘 모바일 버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 거고요. 먼저 FunETF 앱을 진입해 줍니다. 우측 하단에 포트래빗 메뉴를 누르면 월배당 포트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매월 배당금을 받을 수 있는 포트폴리오 생성이라고 되어 있죠. 이걸 선택하면 원하는 투자 키워드를 선택하라는 문구가 나옵니다. 아래 키워드 더보기를 눌러 살펴보면 각 키워드별로 항목이 나오는데요. 무조건 높은 월배당을 추구하는 월배당 holic 포트, 월배당 금액에 맞게 포트를 제안해주는 나만의 월배당 만들기, 매매차익 비과세 상품으로 포트를 구성해주는 스마트 절세 투자 등 투자자의 니즈에 꼭 맞는 다양한 포트폴리오 키워드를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월배당 holic을 눌러보았습니다. 오천만 원 기준으로 월배당 포트를 만들어 드릴게요 라는 문구가 빠르게 보여지고요. 곧바로 포트폴리오 제안 화면으로 전환됩니다. 아래를 살짝 내려보시면 투자 포트 제안이라고 해서 내가 선택한 키워드에 맞게 포트폴리오를 제안해 줍니다. 그리고 이 종목들에 오천만 원을 투자했을 때 최근 일 년 받을 수 있는 배당금과 배당률도 같이 보여주고 있고요. 보통 내 투자금 대비 배당금을 얼마 정도 받을 수 있을지 궁금한 경우가 많은데요. 드롭다운 버튼을 누르면 투자 금액을 변경해 볼 수도 있습니다. 기본은 오천만 원인데 최소 오백만 원부터 최대 십억까지 일만 원 단위로 입력할 수 있고 입력한 투자 금액에 따라 최근 일 년 배당받을 수 있었던 금액과 배당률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측 최근 한 달 버튼을 누르면 매달 얼마씩 배당금을 받을 수 있는지, 월 배당률은 몇 퍼센트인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떤 기준으로 포트를 제안하는 건지 궁금하시죠? 하단 상품 추천 포인트를 눌러보시면 상품은 분기, 반기 단위로 삼성자산운용 전문가들이 객관적인 평가와 투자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선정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저희 같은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보다 훨씬 더 많은 지식과 경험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다 보니 투자에 참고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각 종목별로 왜 추천을 했는지 간략한 포인트도 정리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제안받은 포트폴리오를 참고하여 나만의 포트폴리오를 구성해 본다면 투자에 참 도움되겠죠. 또 이 기능의 좋은 점이 투자 포트 편집 기능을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우측 중간 포트 편집 버튼을 누르면 제안받은 포트폴리오를 내가 원하는 대로 편집해 볼 수 있는데요. 기존 종목을 다른 종목으로 변경할 수도 있고요. 삭제를 할 수도 있습니다. 또 종목 비중을 오 퍼센트 단위로 변경을 해볼 수가 있어요. 상품은 최소 두 개에서 최대 다섯 개까지 포트를 구성할 수 있고 편집을 마쳤다면 우측 하단 편집 완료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내가 만든 포트로 구성을 했을 때 배당금과 배당률이 어떻게 되는지 바로 볼 수가 있어요. 나의 투자 금액과 포트에 맞춘 배당금 정보가 한 번에 딱 나오니까 참 직관적이고 편한 것 같습니다. 또 포트 저장하기를 해두면 방금 만든 포트폴리오가 따로 저장되는데요. 포트래빗 관리 상세 버튼을 선택하면 방금 내가 만든 포트폴리오의 배당금 지급 현황, 수익률 추이, 상품 구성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전문가에게 포트를 제안받아 나에게 딱 맞는 포트를 만들 수가 있고 이후 성과 추적까지 되니 월배당 ETF 투자자분들에게 정말 유용하면서도 도움되는 신기능인 것 같습니다. 막연하게 이 종목 투자해볼까 고민되셨다면 이번 기회에 꼭 직접 포트를 짜서 배당 시뮬레이션을 돌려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생각만 하는 거랑 직접 이렇게 돌려보는 거랑 아주 큰 차이가 있습니다. FunETF의 두 번째 기능은 내가 좋아하는 종목을 많이 담은 이티에프를 손쉽게 찾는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 팔란티어 국내 시장 투트랙 공략 본격화라는 기사를 보고 팔란티어라는 종목에 관심이 생겨 투자하고 싶어졌다고 해보겠습니다. 하지만 팔란티어가 포함된 이티에프를 찾기 위해 일일이 하나씩 입력해서 찾으려고 하면 막막하기도 하고 엄청 오래 걸리겠죠.
이럴 때 FunETF를 활용하면 아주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이것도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FunETF 우측 하단에 메뉴 버튼을 누르시고요. 트렌드 찾기에서 종목으로 etf 찾기에 들어갑니다. 종목명 또는 코드를 입력해주세요 란에 내가 찾고 싶은 종목명 팔란티어를 입력합니다. 물론 ticker명으로 입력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그 종목을 담고 있는 국내 상장 etf 리스트가 쫙 뜨고요. 현재 팔란티어가 포함된 상품은 시월 십칠일 기준 총 여든여덟 건이라고 뜨네요. 또 우측 상단에 보시면 tree map 리스트 중 원하는 방식으로 선택하여 보기 화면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각 etf 안에서 해당 종목이 몇 퍼센트 비중으로 들어가 있는지 바로 확인할 수가 있고요. 기간을 설정하여 기간별 수익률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검색된 리스트 중에서 비교를 해보고 싶은 종목이 있다면 최대 다섯 개까지 선택을 해서 한 화면에서 비교해 볼 수가 있는데요. 저는 보유 비율 상위 다섯 개 종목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각 종목의 비교 버튼을 눌러준 후 하단 etf 비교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기간별 수익률 비교부터 괴리율, 분배락일, 분배금, 기본 정보, 수수료, 구성 종목까지 한눈에 바로 비교가 가능합니다. 사실 좋은 종목을 고르려면 여러 가지 이티에프를 비교해보는 수밖에 없는데요. 특히 이 비교 기능은 절세계좌에 담기 좋은 국내 상장 이티에프를 고를 때 정말 유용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솔직히 지금은 국내 상장 이티에프만 해도 천 개가 넘는 시대라서 일일이 공시나 운용사 자료를 뒤져가며 찾는 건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하지만 FunETF에서는 이 과정을 두세 번의 터치로 모두 끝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꾸준히 이티에프를 모아가다 보면 자연스럽게 누릴 수 있는 멤버십 혜택입니다. 연금저축이나 isa 같은 계좌에서 이티에프를 오래 적립하다 보면 어느 순간 적립금이 제법 커져 있잖아요. FunETF에서는 이런 투자자분들을 위해 코덱스 etf 보유 금액에 따라 프라이빗한 멤버십 혜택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코덱스 이티에프를 오백만 원 이상 보유하면 프리미엄 회원, 일억 원 이상 보유하면 프레스티지 회원으로 올라가고요. 웰컴 키트 같은 특별한 혜택도 챙길 수 있습니다. 인증 절차도 복잡하지 않은데요. 계좌 화면을 간단히 캡처해서 메일로 제출만 하면 되고 별도의 수수료나 부담은 전혀 없습니다. 저는 이게 단순히 혜택을 주는 차원을 넘어서 투자자 입장에서는 내가 이제 이 정도 규모까지 모았구나 하는 성취감도 함께 느낄 수 있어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꾸준히 모으는 과정에서 작은 보상과 동기부여가 생긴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푸짐한 이벤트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앞서 첫 번째로 소개드렸던 포트래빗 월배당 포트폴리오 모바일 출시 기념으로 전원 증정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 공유만 해도 다이소 상품권 오천 원을 받을 수 있다고 하니 이건 꼭 참여해야겠죠. 참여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월배당 포트 우측 스크린샷 버튼을 통해 스크린샷을 찍으시고요. 인스타, 네이버 카페, 블로그, 스레드 등과 같은 에스엔에스에다가 샵 FunETF, 샵 포트래빗 이 태그 두 개를 달아 업로드하시면 되고요. 해당 화면을 캡처하여 네이버 폼으로 제출하면 끝입니다. 전원증정 이벤트인 만큼 조기 종료될 수 있다고 하니 오늘 바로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똑재TV 구독자만을 위한 이벤트도 준비했습니다. 프로모션 코드에 똑재를 입력하고 FunETF 신규 회원 가입하는 선착순 천 명에게는 메가커피 아이스아메리카노 쿠폰을 드립니다. 경품을 받으시려면 마케팅 수신 동의가 필요하다고 하니 꼭 잊지 마시고요. 아직 FunETF에 가입 안 하신 분들은 얼른 가입하시고 시원한 커피 한 잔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프로모션 코드에 꼭 똑재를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오늘은 제가 실제로 자주 사용하고 있는 FunETF의 신메뉴 포함 몇 가지 기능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솔직히 월배당 ETF 투자는 하고 싶은데 종목도 너무 많고 어떤 식으로 포트를 구성할지 막막하기도 하잖아요. 이때 포트래빗 기능을 활용하면 훨씬 편하게 투자 결정을 내릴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꾸준히 모아가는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루아침에 큰 돈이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작은 금액이라도 절세계좌에서 이티에프를 차근차근 쌓아가다 보면 어느 순간 제법 든든한 자산이 되어 있거든요. 오늘 소개해드린 FunETF는 그 과정에서 투자자의 시간을 아껴주고 실질적으로 도움을 주는 좋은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꼭 직접 써보시면서 본인 투자 스타일에 맞게 활용을 해보시면 분명 도움이 될 거고요. 앞으로도 똑재는 ETF 투자와 관련해서 유용한 정보들, 또 투자자 입장에서 꼭 알아야 할 부분들을 계속 전달해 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